자, 반갑습니다. 요리하는 남자 꽃중년 동규입니다. 자, 오늘도 아주 매운 라면을 한번 또 한번 끓여보려고 하는데요. 자, 제가 저번에 그 염라대왕이라는 라면을 한번 끓여 먹어봤는데 상당히 맵더라고요. 근데 이 매운맛보다 더 강도가 높다고 하는 불마왕 라면을 한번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지금 불마왕 라면 같은 경우는 그 청양고추가 150개 정도 들어간 아주 매운맛을 강조하고 있는 라면인데요. 자, 이 불마왕 매운 라면은 얼마나 매운지 한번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극강의 매운맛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너무나도 맵다고 하기 때문에 좀 몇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. 예, 쿨피스도 준비를 했고요. 자, 그리고 김치 대신 오늘은 단무지도 좀 준비를 했습니다. 매운맛을 중화시키기 위해서 또 계란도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오늘도 맛있는 아주 매운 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이 불망 라면, 그 다음에 이 염라대왕 라면 같은 경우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뭐 농심, 뭐 삼양, 오뚜기 이 라면 제조업체에서 만든 게 아니고 이 신생업체인 것 같습니다. 뭐 맥소반이라는 업체고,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지금 우리가 처음 들어본 생소한 업체에서 만들어서 그 유튜버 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호응을 얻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이 불망 라면을 한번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스프 자체가 엄청 아주 매울 것 같습니다. 스프 자체가. 먼저 저는 요 라면을 한번 그대로 넣고, 다른 뭐 재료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. 아무것도. 그 다음에 요 스프, 극강의 매운맛을 느낄 수 있다는 요 스프를 한번 넣어서, 어우, 엄청나네요. 엄청나. 와, 이 색깔 자체가 일반 라면에 들어있는 스프하고는 좀 틀린 것 같습니다. 자, 넣고, 염라대왕 라면보다는 이 매운맛은 좀 덜한 것 같은데 맛은 어떤지 한번 좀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준비한 파를 좀 넣고, 라면에 좀 파를 좀 넣어줘야지만 맛있는 라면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전에 끓여 먹었던 이 염라대왕 라면보다는 매운맛은 좀 낮은 것 같은데 맛이 상당히 궁금합니다, 지금. 하고 요 이제 매운맛을 중화시키기 위해서 계란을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근데 상당히 맵네요, 지금. 그래서 4분 50초 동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이 매운맛은 전에 끓여 먹었던 염라대왕 라면보다는 약간 약한 것 같은데 맛은 어떨지 지금 상당히 궁금합니다. 지금. 자, 전에 <laughs> 염라대왕 라면을 먹고 사실은 입안이 얼얼해갖고 오늘은 요 쿨피스를 같이 먹으면서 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됩니다. 지금 시중에 아주 매운 라면들이 지금 많이 지금 출시가 되고 있는데 그 라면 회사마다 독특한 그 매운맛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처음 경험해보는 이 불마왕 라면은 어떤 매운맛을 갖고 있는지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맵긴 매울 것 같습니다 지금. 자, 면발은 기존 라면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약간 좀 더 굵은 것 같습니다. 면발 자체가. 자, 라면이 완성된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아주 매운 우리 불망 라면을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국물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염라대왕 라면하고 비교했을 때 얼마나 매운 강도가 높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이거 맛있는데요? 국물이? 좋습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면. 오.
단무지를 이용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불망 라면도 맵긴, 그러니까 매운맛이 좀 강하긴 강한데 이 염라대왕의 이 매운맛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거는 상당히 땡기는 매운맛인데요? 그래도 지금 이 육수가 몸에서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, 지금. 이거는 좀 맛있는 매운맛이네요. 맛있는 매운맛. 이 염라대왕 라면하고는 정말 틀립니다, 지금.
맵긴 매운데 이 라면은 맛있네 진짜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우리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매운 라면, 신라면의 한 몇 배는 좀 매운 것 같습니다 지금. 그래도 요즘 약간 땡기는 매운맛 아주 좋습니다 이거. 이건 맛있습니다 이거. 근데 콧물도 흐르고. 근데 사실 저는 이제 매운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요게 그렇게 아주 맵고 좀 못 먹을 정도의 매운맛은 아닌 것 같은데, 좀 매운맛을 좀 못 드시는 분들은 좀 그 스프도 반 정도만 드시고 물을 많이 넣으시면 충분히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매운 김치하고들 많이 드시는데 매운 김치보다는 이게 라면 자체가 맵기 때문에 그 맛을 중화시켜 줄 수 있는 요 단무지하고 드시는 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눈물 나고 땀이 줄줄 흐르고. 그래도 좀 이게 자극적인 맛이지만 좀 맛이 좀 땡기는 맛이라고 할까요? 아주 맛있습니다. 요거는. 약주 좋아하시는 분들이 술 먹고 다음날 해장하기 딱 좋은 라면, 그렇게 생각하고 드시면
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이 계란도 좀 먹고. 맛있어요.
자, 이 염라대왕 라면, 자, 그 다음에 이 불망 라면, 요 그러니까 매운맛의 지존이라고 할 수 있는데, 그래도 염라대왕 라면보다는 요 불망 라면, 이 불망 라면 자체가 그렇게 좀 덜 매운 것 같고, 좀 땡기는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거 아주 좋아요 지금 아주.
자, 오늘도 <laughs> 극강의 매운맛을 느꼈는데 이 불마왕 라면 매운맛의 지존인 것 같습니다. 아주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 매운맛을 한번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불마왕 라면이나 이 염라대왕 라면을 한번 주문을 하셔갖고 맛있게 집에서 한번 경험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꽃중년 동규의 맛있는 라면, 불마왕 라면을 맛있게 먹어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꼭 한번 도전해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